안녕. 자, 아까 대기 화면이 아주 어색하죠? 오랜만에 커미션을 하나 맡겼는데, 아, 나 그림체 너무 귀여워서 또 돈 쓰면 안 되는데 또 써버렸어. 제가 말을 하면 입을 뻐끔거리고 말을 안 하면 멈춰있는. 한번 보세요. 말하면 입 봐봐. 입 이렇게 움직이고 말 안 해볼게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게 인지를 이렇게 하는 이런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. 27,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. 아, 만족. 이게 오너캐도 이렇게 디자인을 바꾼 김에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아, 오늘 방제대로 원래 노래방을 하려고 했단 말이야. 아, 근데 감기 걸려가지고 노래방을 못할 것 같아. 어떡해. <laughs> 그래서 아까 전부터 이제 중간중간에 기침을 할 수 있다. 이제 저희 오너캐랑 닉네임이 바뀌고 첫 방송 아닙니까? 오너캐, 아, 그러니까 마스코즈 그것도 새로 꾸며왔습니다. 짠! 이쁘죠? 선글라스가 없는 게 약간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어. 아니, 선글라스를 낄 수는 있거든요? 그런데 그 이마 위에다가 올릴 수가 없어서 이게 눈을 가리지 않나 싶어. 잠깐만 보세요. 오케이. <laughs> 이렇게 쓸 수 있거든? 아, 근데 내가 생각한 느낌이 아니야. <laughs> 일단 픽셀 선글라스가 약간 좀 웃길 뿐더러 눈을 이렇게 완전히 가려버려가지고 여기 눈 보인다. <laughs> 그래서 뺐습니다. 가끔 웃기게 할게 이렇게 하지 않을까. 자, 그리고 또 제가 이게 팬카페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배경, 방송 배경, 배경이란 말이 순간 생각이 안 났어. 방송 배경 커미션 넣었는데 라고 여기 적혀있죠. 월요일에 보실 수 있습니다 라고 여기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이 그 월요일이죠. 아, 맞다. 나 그리고 나 배경화면 바꿨어. <laughs> 이쁘지? 너무 귀엽지 않아? 약간 심플한. 사실 그냥 낙서라고 준 건데 노이가 낙서치고 너무 귀여워갖고 그냥 배경화면으로 해버렸어. 이게 제가 원래 쓰던 그 배경이죠? 여기 별직구 적혀있네, 전 닉네임. 자, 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 기대하세요. 너무 진짜 고퀄이야. 기대해도 좋아. <laughs> 짠! 대박이지? 이렇게. <laughs> 퀄리티 짱 좋지 않아요? 아, 나 진짜 이거 받고 나서 너무 좋아서 이거 뒤에 별서애 적혀있는 거 보이세요? 내가 머리로 가리고 있지만 진짜 좀 프로 방송인 같지 않나요? <laughs> 물론 제가 이제 뭐랄까 나만의 그런 디자인은 아니거든요. 이게 디자인은 원래 좀 기본으로 뒤에 있는 건데 그래도 조금 좀 프로 같은 배경을 얻었다. 3D. 잠깐 아바타 끄고 보여드리자면 요런 느낌? 응. 아, 너무 예쁘죠? 이게 원래는 내가 캐릭터를 좀 더 잘 보이게 하려고 배경을 검은색으로 신청할까? 생각을 했거든요. 색깔은 바꿀 수 있어서. 배경을 약간 어두운 색깔로 할까? 하얀색 캐릭터가 잘 보이게? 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니야, 난 그래도 조금 더 전체적으로 톤이 쫙 통일된 것 같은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서 베이지색으로 신청을 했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제 아바타가 바뀌었으니까 또 이름도 바뀌었으니까 저희가 평소에 즉바 즉바 하던 거 있죠. 그거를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. 어떤 걸로 바꿀지 얘기를 해보는 그런 방송이 되지 않을까. 아, 나 원래 오늘 노래방 하려 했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내가 에코도 준비를 해왔거든? 목소리에 에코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. <laughs> 어때요? 들려요? 저한테는 안 들리거든요? 지금 모니터링이 안 돼 있어서. 에코가 잘 들리시나요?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은 것 같아. 오늘 생각해보니까 새롭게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게 많네요. 내가 이번에 방송 세팅을 좀 열심히 해봤거든? 채팅창! 내가 채팅창을 CSS로 커스텀을 했어. 채팅창 달라졌죠? 그 치지직 기본 채팅창 아니잖아. 아니, 치지직 자체에서는 뭔가 바꾸는 그게 없어가지고 기본 그 안 예쁜 거를 하기가 싫은 거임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채팅창을 바꿀 수 있을까 찾아보다가 발견을 했죠. 보시면 채팅창이 이렇게 회색 배경에 좀 못생겼어요. <laughs> 난 귀엽게 쓰고 싶단 말이야. 그래서 보시면 지금 채팅창은 매우 귀엽죠? 그리고 위에 나 시간이랑 날짜도 띄웠지. 맞다 맞다. 한 게 너무 많아서 다 기억이 안 나가지고 지금. 저 위에 여기 <laughs> 여기 보이시나요? 저기다 날짜랑 시간을 띄워봤습니다. 요 정도 바뀌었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새로운 아바타와 배경과 구조들로 이렇게 방송을 만족! <laughs> 안녕!